와우.
짠.
근데 시끄럽다.
고니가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. 저기 저 봐봐. 수영하는 고니. 먹이를 먹으려고 하는군요. 카메라에 반응합니다. 안녕, 나는 고니야. 우와, 얘네도 고니도 오리, 고니도 그거라고 합니다. 백조.
맞습니다.
고니 안에 백조입니다. 여러분은 백조를 보고 계십니다. 좀 더 확대해서 끝에를 보면 흑백조도 있습니다. 색깔이 회색이죠?
그리고 시끄럽습니다.
맞아요. 짝짓기를 하는군요.
수영하는 백조,
안에서 물고기를 먹고 있습니다.
물고기를 먹는 백조, 서 있는 백조, 날개를 퍼덕거리는 백조, 물고기를 잡으려고 얼굴을 바닷속으로 내밀고 있습니다.
저건 뭐 하는 짓이죠?
저건 뭐하는 짓이죠 이게? 자, 다시 원래 본본 상태로 돌아가겠습니다.
아무튼 백조 무리가 있습니다.
저런 건 처음 보지 않습니까?
원본.
우아하구만요.
짠, 또 뭔가를 먹습니다.
오, 예뻐.
일단 소리가 겁나 큽니다.
마치 제 생각을 말하자면 마치 그 꼬꼬 닭 소리 있잖아요.
소리가 겁나 큽니다.
그걸 이렇게 누르면 꼭 소리가 나잖아요.
짝짓기를 하려고 그러는군요.
그 소리 같습니다. 그거를 완전 크게 해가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와우, 날아오는 백조.
자, 저기 새도 있습니다. 아주 예쁩니다. 근데 시끄럽습니다.
와우.
와우.
제일 안 보이시겠지만 뒤쪽에는 흑백조도 있습니다. 근데요, 겁나 시끄럽고요. 규모는 이 정도 보다 큽니다.
맞습니다. 한번 제가 나무까지 던져볼까?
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만큼. 안 돼, 던지지 마. 그럼 날아가.
네, 알겠습니다.
아무튼 일단 겁나 큽니다.
타조만큼인 것 같습니다.
와.
와우.
한 명을 주의 깊게 보겠습니다. 저기 백조 A군이 보이는군요. 소리를 안 지르는 거 보아 암컷인 것 같고요. 뭔가를 먹습니다, 지금.
임신한 것 같.
아니야.
네, 맞습니다. 제 말이 틀렸습니다. 끝. 오케이.
왜요? 암튼 이런 규모가 큽니다.